밤하늘을 올려다보면 수많은 별들이 반짝이는 경이로운 풍경에 우리는 저절로 매료되곤 합니다. 저 거대한 우주가 어떤 법칙으로 운행되는지에 대해 어렴풋이나마 알고 있다는 사실을 너무나도 당연하게 여기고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오늘날 우리가 쉽게 접하는 이 당연한 지식은 사실 수많은 시대의 천재들이 목숨을 걸고 때로는 고독한 싸움을 펼치며 얻어낸 값진 유산이죠. 상상해보세요. 망원경조차 없던 시대의 맨눈으로 밤하늘을 관측하며 행성의 움직임에 숨겨진 규칙을 찾아내려 애썼던 사람들의 깊은 고뇌를 말입니다. 그들은 단순히 별을 바라보는 것을 넘어 이 우주를 지배하는 보이지 않는 손길, 즉 그 위대한 법칙을 찾아내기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걸었습니다. 그들은 당시의 견고한 상식과 종교적 신념이라는 거대한 장벽 앞에서 흔들리지 않았죠. 오직 진실을 향한 불굴의 의지로 나아가야만 했습니다. 오랜 시간 동안 인류를 옥죄던 잘못된 믿음과 싸우며 지구가 우주의 중심이 아니라는 주장을 펼치기 위해 어떤 용기가 필요했을까요? 그들의 주장이 얼마나 혁명적이었는지, 그리고 그로 인해 얼마나 큰 대가를 치러야 했는지 우리는 종종 잊곤 하죠. 밤하늘의 불변하는 질서 뒤에 숨겨진 보이지 않는 손, 우주를 지배하는 그 위대한 법칙을 찾아내 인류의 지평을 넓힌 이들은 과연 누구였을까요? 그들은 어떻게 감히 신의 영역이라고 여겨지던 우주의 질서에 도전하여 그 비밀을 하나씩 벗겨낼 수 있었을까요? 이 이야기는 단순히 과학의 역사를 나열하는 것을 넘어설 것입니다. 시대를 앞서간 천재들이 겪었던 지적 갈등과 개인적인 고뇌, 그리고 그들이 이뤄낸 혁명적인 통찰의 순간들을 생생한 드라마처럼 여러분 앞에 펼쳐 보일 예정이니까요. 우리는 그들의 삶을 통해 지식의 진정한 가치와 인류의 끊임없는 탐구 정신이 얼마나 위대한지를 깨닫게 될 겁니다. 우주를 이해하는 지식은 한순간에 주어진 것이 아니라 시대를 초월한 천재들의 끊임없는 질문과 탐구, 그리고 때로는 고난과 역경 속에서 한 걸음씩 쌓아 올린 인류의 가장 위대한 유산이라는 것을 말이죠. 오늘날 우리가 발딛고 선 이 행성부터 저 멀리 아득한 은하까지 모든 것을 움직이는 거대한 오케스트라의 악보를 해독하려 했던 그들의 여정은 결코 순탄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용기 있는 도전과 끈질긴 탐구 덕분에 우리는 비로소 우주라는 거대한 퍼즐의 조각들을 맞춰나갈 수 있게 되었죠. 이 영상은 단순한 사실의 나열이 아니라 인류가 우주를 이해하는 거대한 지식 체계를 어떻게 구축해왔는지 그 지식의 위대함과 인류의 끊임없는 탐구 정신을 보여드릴 겁니다. 우리가 사는 우주를 이해하는 지식의 위대함을 통해 우리가 당연하게 생각했던 모든 것들이 사실은 누군가의 피와 땀, 그리고 용기로 얻어진 것임을 깨닫는 소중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이것은 단지 오래된 옛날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주의 신비를 파헤치기 위해 각자의 시대에서 고군분투했던 천재들의 이야기는 오늘날 우리에게도 여전히 많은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그들의 지적 유산이 없었다면 우리는 여전히 미지의 암흑 속에서 밤하늘의 별들을 두려움과 경외심으로만 바라보고 있었을지도 모르죠. 인류의 지적 성장을 이끈 위대한 발자취를 따라가며 우주를 향한 인간의 불굴의 의지와 지식의 힘이 얼마나 놀라운지 함께 경험해 보시죠. 이 여정의 시작에서 우리는 밤하늘을 이해하려 했던 인류 최초의 발걸음을 내딛었던 고대인들의 지혜부터 만나볼 겁니다. 고대인들은 하늘을 신비롭게 여겼죠. 바빌로니아나 이집트에서는 별의 움직임을 관찰하며 농경 시기를 예측하고 신의 뜻을 헤아리려 했습니다. 그들에게 우주는 신들이 다스리는 질서 정연한 세계였고 지구는 그 중심에 굳건히 자리하고 있었죠. 수천 년 동안 이 천동설은 인류의 우주관을 지배했습니다. 특히 그리스의 프톨레마이오스는 행성들의 복잡한 움직임을 설명하기 위해 지구 주위를 도는 원 위에 또 다른 작은 원, 즉 주전원을 덧붙이는 정교한 모형을 만들어냈습니다. 그의 우주 모형은 마치 수많은 톱니바퀴가 맞물려 돌아가는 복잡한 시계 장치와 같았죠. 하지만 이 모형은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더 복잡해졌습니다. 새로운 관측 결과가 나올 때마다 주전원을 계속 추가해야 했고 그 모습은 마치 땜질을 거듭한 누더기처럼 되어갔죠. 이쯤 되면 뭔가 근본적인 오류가 있는 건 아닐까 하는 의문이 고개를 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십육 세기 폴란드의 성직자이자 천문학자였던 니콜라우스 코페르니쿠스가 작은 돌멩이를 던졌습니다. 그는 지구가 우주의 중심이 아니라 태양 주위를 공전한다는 혁명적인 발상을 제시했죠. 천구의 회전에 관하여 라는 그의 책은 당시의 강력한 종교적 권위에 정면으로 도전하는 것이었기에 그의 사후에야 세상의 빛을 볼 수 있었습니다. 코페르니쿠스가 던진 이 작은 돌멩이는 고정불변이라 여겨졌던 우주관에 거대한 파동을 일으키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이론은 아직 완벽하지 않았고 정확한 관측 자료도 부족했죠. 이제 이 새로운 우주관을 증명하고 다듬어 나갈 다음 주자들이 필요했습니다. 다음 타자는 덴마크의 천문학자 티코 브라헤였습니다. 그는 망원경이 발명되기 전 육안 관측만으로도 놀랍도록 정밀한 데이터를 무려 이십 년 넘게 꾸준히 쌓아 올렸습니다. 그의 천문대는 마치 하늘의 움직임을 기록하는 거대한 도서관 같았죠. 모든 행성의 위치와 움직임을 밤낮으로 기록하며 그는 우주가 숨기고 있던 비밀스러운 패턴을 찾아내려 애썼습니다. 그가 남긴 방대한 관측 자료는 후대의 천재에게 귀중한 보물이 됩니다.
바로 브라헤의 제자였던 요하네스 케플러였죠. 케플러는 스승의 정교한 자료를 바탕으로 수많은 계산과 실험하며 마침내 행성들이 태양 주위를 완벽한 원이 아닌 타원 궤도로 돈다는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그리고 행성의 공전 속도가 궤도상 위치에 따라 달라진다는 세 가지 행성 운동 법칙을 수학적으로 증명해냈죠. 케플러의 법칙은 그야말로 우주의 움직임을 설명하는 새로운 언어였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많은 사람들은 지구 중심의 우주관을 버리지 못했습니다. 이때 이탈리아의 갈릴레오 갈릴레이가 등장합니다. 그는 자신이 직접 만든 망원경으로 하늘을 관측하며 기존의 통념을 뒤엎는 놀라운 증거들을 발견하기 시작했습니다. 달의 표면에 울퉁불퉁한 크레이터가 있다는 것, 목성 주위를 도는 네 개의 위성이 있다는 것, 그리고 금성이 달처럼 위상 변화를 보인다는 사실은 모두 지구가 아닌 태양을 중심으로 우주가 움직이고 있다는 강력한 증거였죠. 하지만 진실을 이야기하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갈릴레오는 자신의 발견을 주장하다가 당시 교회의 강력한 반발에 부딪혔고 결국 종교 재판에 회부되어 자신의 주장을 철회해야만 했습니다. 진실을 향한 그의 열정은 고난과 좌절로 점철되었지만 그의 용기 있는 발자취는 결코 사라지지 않고 다음 시대로 이어졌습니다. 이제 이야기는 십칠 세기 영국으로 향합니다. 이곳에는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천재 중 한 명인 아이작 뉴턴이 있었습니다. 그는 케플러가 밝혀낸 행성 운동 법칙과 갈릴레오가 연구했던 지상의 역학 법칙을 아우르는 거대한 통찰력을 발휘했습니다. 전해지는 이야기처럼 사과가 떨어지는 것을 보고 만유인력의 법칙을 떠올렸든 아니든 뉴턴은 지구상의 물체를 떨어뜨리는 힘과 행성을 궤도에 붙잡아 두는 힘이 본질적으로 같다는 놀라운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그는 우주에 존재하는 모든 물체가 서로를 끌어당기는 만유인력이라는 보이지 않는 힘이 작용하고 있음을 수학적으로 증명해냈죠. 뉴턴의 만유인력 법칙은 우주를 하나의 거대한 기계처럼 설명했습니다. 행성들이 왜 태양 주위를 타원 궤도로 도는지, 달이 왜 지구 주위를 도는지, 심지어 밀물과 썰물은 왜 일어나는지까지 모든 현상을 단 하나의 보편적인 법칙으로 설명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의 저서 프린키피아는 인류의 지적 역사의 한 획을 그으며 우주를 이해하는 패러다임을 완전히 바꾸어 놓았습니다. 뉴턴 덕분에 우주는 더 이상 신비롭고 예측 불가능한 공간이 아니라 수학적 법칙에 따라 움직이는 정교하고 질서 정연한 체계로 인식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뉴턴의 완벽해 보이던 우주관에도 한계는 있었습니다. 특히 아주 빠른 속도로 움직이는 물체나 매우 강력한 중력장에서는 뉴턴 역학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현상들이 나타났죠. 그리고 이십 세기 초 알베르트 아인슈타인이 등장하여 다시 한번 우주에 대한 우리의 이해를 송두리째 뒤흔들었습니다.
그는 빛의 속도는 언제나 일정하다는 전제 아래 시간과 공간이 절대적인 것이 아니라 관찰자의 상대적인 움직임에 따라 달라진다는 상대성 이론을 제시했습니다. 특히 그의 일반 상대성 이론은 중력을 시공간이 휘어지는 현상으로 설명하며 우주에 대한 우리의 인식을 완전히 새롭게 정립했습니다. 마치 무거운 볼링공이 트램펄린 천을 휘게 만들듯 질량이 있는 물체는 주변의 시공간을 휘게 만들고 이 휘어진 시공간을 따라 다른 물체들이 움직이는 것이 바로 중력이라는 놀라운 통찰이었죠. 아인슈타인의 이론은 우주가 고정된 배경이 아니라 그 자체로 역동적이고 변화하는 존재임을 암시했습니다. 그리고 그의 이론은 현대 우주론의 문을 활짝 열었습니다. 에드윈 허블은 망원경을 통해 멀리 떨어진 은하들이 우리에게서 멀어지고 있다는 사실을 관측해냈고, 이는 우주가 팽창하고 있다는 충격적인 발견으로 이어졌습니다. 우주는 끊임없이 팽창하며 진화하고 있다는 사실, 그리고 그 시작에는 빅뱅이라는 거대한 사건이 있었다는 현대 우주론의 개념들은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이 없었다면 상상조차 할 수 없었을 겁니다. 이로써 인류는 우주의 광대함과 그 역동적인 변화를 비로소 이해하기 시작한 것이죠. 고대인들이 밤하늘을 보며 경외감을 느꼈던 그 순간부터 우리는 우주를 단순히 바라보는 존재에 머물지 않았습니다. 코페르니쿠스의 용기, 케플러의 끈기, 갈릴레오의 도전, 뉴턴의 통합, 그리고 아인슈타인의 혁명적인 통찰까지 이 천재들은 각자의 시대에서 보이지 않는 법칙을 찾아내기 위해 고뇌하고 싸웠습니다. 그들의 지식은 단순히 복잡한 이론의 나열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발딛고 선 이 행성부터 저 멀리 아득한 은하까지 모든 것을 움직이는 거대한 오케스트라의 악보를 해독해낸 것과 같았죠. 우주를 이해하는 지식은 한순간에 주어진 것이 아니라 시대를 초월한 천재들의 끊임없는 질문과 탐구, 때로는 고난과 역경 속에서 한 걸음씩 쌓아 올린 인류의 가장 위대한 유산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매일 사용하는 지피에스 내비게이션부터 우주 탐사선이 미지의 행성을 향해 날아가는 경이로운 여정까지 이 모든 현대 과학기술은 바로 이 천재들이 밝혀낸 우주의 보편적인 법칙 위에 굳건히 서 있습니다. 그들의 이야기는 단지 빛바랜 과거의 기록이 아니라 미지의 세계에 대한 인류의 영원한 탐구 정신과 지식의 가치를 일깨우는 살아있는 증거라고 할 수 있죠. 우리는 이 광활한 우주의 신비를 아직 완전히 풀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과거의 위대한 선구자들이 그랬던 것처럼 다음 세대의 어떤 천재가 또 다른 경이로운 법칙을 발견하며 우리에게 새로운 지평을 열어줄지도 모르는 일입니다. 우주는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에게 끊임없이 질문을 던지고 있으니까요. 이처럼 인간의 불굴의 의지와 지식의 힘이 얼마나 놀라운지 다음 이야기에서도 함께 탐험해 보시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